Got to win, gotta give myself another shot at it. I'm waking up, let's get it, man. You say it's tough, well prove it then. I'm breaking out, you're breaking in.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클럽 컨텐츠는 어제인가 그저껜가 시작됐던 설날맞이 도전 스테이지 1부터 스테이지 3 최종 스테이지까지 있는데요. 전 이미 그 스테이지 1에서 8승까지 해놨어요. 8승까지 했는데 최종 스테이지의 보상은 전설 상자입니다. 스테이지 2의 그 보상은 영웅카드 3장하고 스테이지 1에 10승을 하면 1000 다이아를 줍니다. 그래서 지금 8승까지 해놨는데 7승에서는 지금 500 다이아예요. 아, 왜 자꾸 다이아로 나오지? 다이아가 아니고 골드요, 골드. 500 골드. 그래서 지금 두 판을, 아니 세 판이죠. 두 번을, 두 크라운을 따고 그 다음에 스테이지 2로 넘어가겠죠? 과연 이 최종 스테이지까지 갈 수 있을지. 덱은 이렇게 한번 메가나이트, 해골군대, 인타, 프린세스, 고통, 그리고 로고, 로얄고스트, 법사의 호그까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 맨 처음에 호그하고 고블린통이 나왔기 때문에 맨 먼저 호블린통 일단 보내보죠. 발키리가 있네? 발키리가 있네? 야, 망했다. 어그로 끌면은 메가나이트죠. 발키리 레벨 6이네? 메가나이트 막을 카드 없나 상대? 기사? 로얄고스트 있네. 오케이, 어그로 끌기 좋았어. 지금 법사 잘하고 있어요. 페카? 페카는 해골군대. 감전이 있나 설마? 인페르노 타워. 좋았어.
페카 아무것도 못했죠? 좋았어, 좋았어. 뒤쪽에 Princess. 오케이. Princess 살았어. 왠지 페카 나올 것 같은 느낌. 기사? 좋았어. 도끼맨에 있네? 페카에는 무조건 인페르노 타워야. 나중에 받을게요, 전화는. 오케이. 상대 아무것도 안 내는 거 보니까 포기했어. <clears throat> 네, 일단 이렇게 9승까지 했고요. 지금 퀘스트에, 네, 퀘스트 보상을 받을 수 있어서 일단 보상 뭔지 한번 보죠. 그냥 뭐 골드 주는 게 다네. 지금 첫 판 끝내는 거죠. 그럼 두 번째 판 바로 고고싱. 지금 딱히 낼 카드가 없는데 왜 이렇게 짜증을 낼까? 무덤? 무덤 지금 딜을 얼마 못 줬는 것 같은데?
미니페카 이거 막아라 막아라 한 대는 한 대 맞았네. 해골 이거는 안 막아도 될 것 같아요. 뒤에 법사, Princess, Inferno 타워로 가죠. 이럴 때 제일 짜증나는 거야 이게. 로얄고스트. 감전이 있을 것 같은 일렙 법사가 있네. 일렙 법사가 있어요. 마법사가 딜을 한 번 주네. 얘 법사, 아니, 마법사. 아, 마법사 못 봤다. 호그 한 대 때리면 끝인데. 크란 하나는 딸 수 있었는데, 아. 첫 번째 판 이겼고, 두 번째 판 졌고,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판 가보죠. 아니, 지금 이게 세 번째 판이야? 두 번째 판이야? 세 번째 판이라고 보죠. 일단 마녀는 메가나이트로, 좋았어. 자이언트 해골 처리를 했죠. 뒤쪽에 Princess. 상대는 로켓이 있네. 발키리 제자. 아, 이 발키리. 그래도 고블린 딜을 좀 줬죠? 메가나이트 갑시다. 한 대 때렸네. 로얄 고스트. 혹시 모르니까 법사 준비하시고. 호구의 고블린통 다시 간다. 호구 잘한다. 분명히 자이언트 해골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아, 마녀를 내네. 일단 막을 수 있는 건 다 내봐요. 일단 Princess 살았으니까. 상대 fireball이나 그런 거 없을걸? 오케이. 크라운 하나 땄죠? 10승 1000 다이아. 스테이지 2. 스테이지 1은 일단 클리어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네, 클로 어제 나온 토너먼트죠? 네, 설날맞이 이 스테이지를 한번 3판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